팔십 번. 자, 문제 봐봐. 여기서부터 조금 문제 읽어가면서 해도 될 것 같아.
어.
일단 주머니가 나오면 주머니에 뭐 들었는지부터 먼저 확인 좀 하자.
오,
됐어? 똑같이 일 두 개, 이 두 개가 있는데 흰 공이랑 검은 공이랑 그 일이랑 이를 가진 비율은 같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야. 근데 문제 조건 봐볼래? 사, 오, 육 번 여기 칸에다가는 여기 칸, 여기 사, 오, 육, 이 세 개의 칸에는 조건이 두 개예요. 첫 번째, 같은 색의 공이 들어갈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사에 들어간 놈, 오에 들어간 놈, 육에 들어간 놈, 하여튼 세 수의 합이 오가 되게 나오면 된대.
답 뭐예요? 백팔십?
백팔십. 응. 그럼 계산하자. 일단 같은 색이 들어가야 되는데 세 개 더해서 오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야 돼?
아니, 족밥인데?
이,
일, 이, 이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됐어? 그러면 일단 흰 공이 들어갔을 때 세, 흰 공 들어가, 흰 공이 사, 오로 들어갔대. 이거 어떻게 세냐 그러면? 삼 팩, 이 팩. 됐어? 여기까지 콜? 이거 뭐야? 흰 공을, 흰 공, 흰 공 일, 이, 이를 사, 오, 육에 어, 넣는 경우. 됐지? 그럼 나머지 거 몇 갠데? 다섯 개잖아. 맞아? 다섯 개 갖다 집어넣을 거잖아. 그러면 뭐니? 오 팩이겠네? 그치? 근데 뭐야? 똑같은 거 일 두 개, 똑같은 거 이 두 개. 됐어요. 이 팩, 이 팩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야, 이거 이거 개 많이 풀었던 거야. 이거 똑같은 게 개 많이 풀었어.
되셨죠? 간단해.
아, 뭐야, 구십이야?
이게 뭐야? 흰 공일 때니까 검은 공일 때는 두 배 때리면 되겠지.
이거 A, A, B, B, C, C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백, 이백, 이백.
왜 이백, 이백, 이백이에요? 삼백, 이백.
일, 두 개.
이백, 이백, 이백. 아,
봐봐. 여기서 만약에 일, 이 이렇게 들어갔대. 그럼 남은 공을 배열할 거잖아.
네. 네.
남은 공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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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지. 요 일은 다른 색이잖아.
아, 다른구나. 네.
됐어? 같은 색인 것만 따지는 거지.
킹정은 저는 독서실 다녀?
뭐지?
독서실 자주 다녀?
어, 가.
똑같은데요?
어, 나 다녔던데. 그 아파트.
요거?
그잖아.
요거는 안에 들어가는 흰색 공 일, 이, 이가
김영준 안다네? 김영준 안다네?
아, 영준?
배열하는 거고. 되셨죠?
구십이지, 구십.
킹영준 안다네?
자, 팔십오 번. 이거 좀 어디서 봤던 문제 같은데 복잡하기만 하고.
맨, 맨날 보는 문제.
나 독서실 그 자리 뺐나?
맨날 보는 문제지?
내가 팔십오 번.
순서 봐봐.
어, 너 없던데?
어?
맨, 맨날 다 나 그 기상 끝났나?
맨날 A, A, B, B, C, C 그냥.
아, 끝났다.
봐봐.
어, 너 없더라.
국어 숙제를 하려고 그러면 수준 일부터 먼저 끝내고 수준 이로 하라는 거 아니야.
이건 저야 그냥 이분제.
그러니까 스텝, 스텝 일, 블랙라이브 스텝 일부터 하고 스텝 이 하라는 거 아니오. 맞아? 그럼 결국 이거 이 문제랑 똑같은 거 아니야. A, B, C, D, E, F, E 여섯 개의 문자를 A는 B보다 앞에 있어야 되고 C는 D보다 앞에 있어야 되고 E는 F보다 앞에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지들끼리는 별 관심, 관심이 없다라는 거야. 됐어? 이럴 때 우리 어떻게 놓고 풀었니?
전체하고
얘네끼리는 동글동글, 얘네들은 뭐 하트 하트, 얘네들은 별별 이렇게 해놓고 뭐 하면 돼? 그냥 그냥 어 그냥 별, 별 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같은 거 네.
됐어? 그럼 육 팩, 이 팩, 이 팩, 이 팩 되셨죠? 오케이?
네.
정이 괜찮니?
아니, 못 들었어요, 저.
다시 요거야, 요거 요거 요거.
위에 거 하나.
지금 이 문제는 항상 볼래? 국어 A가 국어 B보다는 앞에 있어야 된다고. 과제를 제출하는 순서가 일 단계를 해야지 이 단계를 제출할 수가 있대.
네. 네.
근데 국어끼리는 그런 순서가 있는데 국어랑 수학이랑 영어는 별로 상관이 없대. 그러니까 무조건 일 단계를 통과해야지 이 단계를 할 수 있는 거라고.
네.
됐음? 그러니까 국어 A가, 내 A가 B보다 항상 앞에 있어야 된다고. 배열을 해놨을 때.
그럼 그냥 묶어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묶어서 하는 거 똥, 똥, 빨, 이렇게.
아, 아, 네.
되셨죠? 자, 팔십팔 번.
아,
이것도 했던 것 같다. 이 창희가 나한테 저번에 질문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거 다 풀고 끝냈잖아요.
풀고 끝냈나?
다 익숙하네요. 하도 많이 풀어가지고.
번개 설명서 이거.
야, 근데 우리 방학 때 많이 풀긴 했구나.
맨날 풀어가지고.
<laughs>
본격 없잖아요.
근데 나는 왜 다 한 번도 푸고 기억 없어?
어, 존나 익숙한데 다 거의 다 본 거 같아. 이것도 본 거 아니야?
아니 뭐 점프 문제
자, 보자.
이것도 봤잖아.
있긴 했어.
본 적 없어.
이거 봤어. 이것도 봤고.
야, 이거 자체교재 있었어.
위에 건 봤어. 위에 건 풀었어. 자체규제가 시험에 있었어.
구십이야?
야, 이렇게, 야, 이런 거 있대. 뻥, 뻥 해가지고.
뒤 거 이거 맞지?
아유, 또 승질이 아는 거 하나 또 나왔다 또. 아유. 자, 어디에서 어디까지 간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간대. 근데 네 번 만에 간대.
숫자가 다른 것 같은데? 아니.
맞아. 이까지 가는데 얘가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은 길이가 일인 놈이네. 야, 길이가 일인 놈이면
위로 가도 되나?
이거는 뭐야?
답 뭐냐? 팔이야?
그냥 이렇게
이거는 그냥 요거 그냥 요런 거 따지고 가는 거지. 됐어? 루트 이라면 어떻게 돼야 돼? 대각선 가는 거지?
대각선
이거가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답 뭐예요?
네. 다? 몰라. 풀라고. 일단 네 번 만에 가야 된대. 네 번 만에 가려면 어떻게 가는 경우 있어?
점프 두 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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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맞아?
아,
됐어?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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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
응.
됐니? 그러면 얘의 경우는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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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열하면 되겠지? 맞아? 그럼 얼마 돼? 사십이. 됐어? 오케이? 그리고 또 뭐 있어? 또 있어.
한 칸 올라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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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뭔데?
얘도 사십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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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아니지?
응.
아니다 아니다.
사십이와 이 팩, 이 팩 아니 사 팩이랑 똑같은 아니죠.
어? 얘는 그냥 이거잖아. 됐지요? 오케이? 어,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였죠.
팔 아니야?
답이 얼마냐 이거는?
이 반, 이 반, 이 반, 십삼.
십삼?
밑으로 가도 되나요?
어? 야, 이거 맞아. 밑으로 가는 것도 세야 될 거 아니야.
곱하기 이.
근데 밑으로 점프를 해요?
뭐, 곱하기 이.
아, 근데 이거를 하잖아? 이거를 배열하면 밑으로 가는 거 세지는 거잖아.
그렇죠.
아하.
그렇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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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 세는 거잖아.
그러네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 근데?
그러네.
십삼 맞아요?
십삼 아니에요?
답이 십삼? 십구인데?
십삼 아니에요?
뭐 하나 찾은 거 아니에요?
십구인데?
아니, 뒤에 거 이 팩, 이 팩 가 아니라 이 팩 플러스
세주까지 가네.
이 부분에서 팩 아,
이거 이거 얼마냐? 아니 맞잖아 그러면.
십이, 육, 일.
어, 맞네.
맞네요. 와.
아이 뭐야, 내가 잘못 푼 줄 알았네.
저 잠깐만요.
이 팩, 이 팩, 이 팩이구나.
야, 이게 짜증나는 거.
구십구 번. 이것도 풀었는데.
아이,
직진 또는 우회전.
맞아, 풀었어 확실히.
뭐 <laughs> 이거
언제 풀었어?
아니 몰라 그거.
언제 풀었냐?
몰라 강쌤 시간인가.
아니야, 이거 쌤이랑 같이 풀었어, 이거.
맞아, 이거 확실히 풀었는데.
직진 우회전.
야, 근데 내가 진짜 무지막지하게 시켰나 보다.
맨날 아 맞아.
난 이거 푸는 거 기억 없네.
그거 있잖아. 그 음악통 그 쌤이 부교재 만들어서 줬잖아.
그 직진 우회전.
그 자취교재? 아, 아, 거기는 이런 거 있었어.
와, 너 그거 풀었냐?
그거 엄청 많아 이런 거.
그 직진 우회전이잖아. 이거 딱 보면 기억난다고.
그래.
어?
개짜증나는 거.
진짜 내가 미친 듯이 시켜놨 보다.
열세 개야?
어? 열아홉 열아홉 개.
열세 개. 열아홉 개?
아 뭐가? 이게?
응.
야, 문제 잘 보자.
열아홉 개.
이게 열두 개잖아. 그다음에 이거.
이게 근데 지금부터 지금 구십구 번이랑 백 번이랑 이제 세 문제 남았, 아, 네 문제 남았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최단거리 가는 거를 물어보는데 이건 그러니까 일반적인 옵션이 아니라고 조건부터 따져줘야 된다고. 얘가 지금 P점이랑 Q점에서는 좌회전이 안 된대. 근데 이게 사람이 되게 웃긴 게, 어?
좌회전 왜 해요?
이렇게?
아니 여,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이렇게 못 간다고.
그래, 그래. 그래서 못 푼다고. 어. 이게 여, 우리가 쳐다볼 때는 우리는 이런 입장에서 쳐, 이렇게 쳐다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좌회전을 왜 해요가 나온다고. 왜? 최단거리 가는 거꾸로 갈 필요가 없잖아. 근데 문제에서 얘기하는 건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아, 이렇게 가면 이렇게 못 가는구나.
어.
내가 A에서 출발해서 앞으로 졸래 가고 있대. 그럼 여기까지 왔잖아. 그럼 나한테 우회전은 뭐야? 여기까지 왔지. 그러면 내가 P를 바라보는 거는 이 방향인 거라고. 됐어? 이래서 좌회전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냥 무조건 저기로 가야 되는 거야.
어, 무조건 일, 야, 그 무조건 뭐야? 직진으로밖에 안 간다는 소리야.
저쪽으로 가야 돼.
근데 이거를 셀래.
어.
이거를 앞으로 가는 것만 해가지고 셀래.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전체에서 위로 올라가는
나 다 셌는데.
전체에서 좌회전해서 가는 거 뺄래.
그게 편하, 빼는 게 편하죠.
나는 전체에서 좌회전하는 걸로 뺄래.
좌회전,
나 다, 나 다
오케이?
아.
셌는데.
일단 전체부터 해보자. 전체는 일단 가로를 몇 번 가야 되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됐어?
그게
위로는 한, 둘, 세 번.
세 번,
그럼 전체는 일단 오 팩, 삼 팩, 아니 팔
오 팩, 삼 팩, 육 팩,
네, 팔 팩이.
팩이잖아.
오십육.
팔 팩, 삼 팩, 오 팩 됐지?
오케이.
오십육.
됐니? 자, 이제 P점 가는 거 하자. 이거 팔십, 팔십삼이잖아. 됐어?
네.
자, P점으로 내가 가, 야, P점에서 내가 좌회전해서 가는 게 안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좌회전해서 가는 거를 찾으려면 얘는 무조건 어떤 방향으로 들어가야 돼? P로 가도.
위로.
이렇게만 가야 돼. 맞아? P로 가는데 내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좌회전 이쪽이라니까?
나는 안 되는 걸 빼는 거라고 지금.
아, 그래서 틀렸나 그때 저렇게
다시 전체에서 우리는 가면 안 되는 길을 빼야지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P로 들어가도 밑으로 들어가잖아? 밑으로 들어가면 그냥 원래 이거 다 된다며. 좌회전 안 돼도 돼. 최단거리랑은 전혀 상관없어. 됐지? 오케이? 자, 그럼 P로 들어갔어. 여기서 얘가 갈 수 있는 길은 뭐니? 뭐야? 이거지? 여기서 최단거리 가는 거 몇 가지야? P로 가서 가는 거 한 가지밖에 안 나온다.
Q가 아닌지.
네?
됐어? 자, 그럼 Q도 생각해보자. Q도 뭐가, 뭐로 가는 거 셀 거야? 위로 올라가는 거 이거 셀 거지? 맞아? 그럼 P, Q에서 좌회전을 하려면 우리는 어느 라인 타고 가야 돼? 이 라인 타고 직진해서 가야지 좌회전하는 거 아니야?
네.
됐니? 이쪽에 몇 가지? 이거 세 개. 됐어? 됐어. 그래서 Q에서 좌회전하면 안 되는데 좌회전했어. 여기서 B까지 가는 거 몇 가지?
음,
얘도 세 가지?
네.
자, 됐니? 몇 가지?
맞아요.
아홉 가지? 그러면 뭐 빼면 돼? 저기 써있는 팔십삼 빼기 십 하면 되겠다.
오십육 마이너스.
엥?
되셨죠?
아, 씨발.
오케이요? 요거는 뭐가, 뭐가 함정? 내가 일, 이 가서 이게 지-, 진행 방향 쳐다보는 거 함정.
뭐야?
그때 저렇게 풀어서 틀렸던 거.
이거게 뭐야?
그래서
한번 헷갈려가지고
아, 진짜 개어렵다.
야, 좌회전 우회전 하면 뭐 할 거냐면 첫 번째 내가 아까 조심하라고 했던 게 뭐였냐?
우리가 몇 개야? 우리가 몇 개야?
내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야.
그럼 아,
알겠지?
운전자 입장에
여기까지 가는 거 이건 다 센 거야?
어, 진행자 입장에서 쳐다볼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근데 여기는 이거 못 가잖아. 응, 음,
아, 아, 그럼 이렇게?
두 번째는 진입 경로
그 여기까지 가고 또 이렇게 가고?
여기는 그냥 어 하는 거야.
생각해야 돼.
아, 오케이.
이게 무슨 말이냐? P점으로 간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고. P점으로 들어가서 좌회전하는 것만 셀 거니까 일, 이 타고 올라가는 것만 세야 된다고. 괜히 또 이거 세가지고 여기 세 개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알겠지? 요거 조심해 주셔야 된다라고.
저거 세 개 저거 틀, 틀리고 하는 건데.
이거 처음 보는 거 같아.
자, 백 번. 이거 작년 수특에 있던 건데 레벨 쓰리에
아, 아,
여기 들어와 있네. 레벨 쓰리였나? 작년 수특, 재작년 수특인가?
레벨 쓰리 어려운 건가요?
어?
어렵지.
음, 뭐 그런 거죠. 뭐.
아, 그래?
사십육이야.
이건 처음 본다.
응, 맞아.
야, 바보장. 그냥, 그냥 봐. 문제 읽어줄게.
아, 진짜
야, 얘 방이 이렇게 있대.
어렵다.
이렇게 있는데, 야, 문제에서 이거 다 읽을 생각하지 마.
와.
그림 일이 있잖아. 저렇게 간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라고. 이거를 보면서, 이거를 보면서 모든 방을 한 번만 방문, 이게 보였으면 성공인 거예요. 문제를 딱 읽었어. 그림 일과 모든 방을 한 번만 방문, 이게 동시에 보이면 성공인 거라고.
한 번 더.
됐어? 방이 지금 총 몇 개야? 여섯 개인데 이 중에서 모든 방을 한 번만 방문해야 된다며. 맞아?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일에서 출발했을 때는 모든 방 다 지나려면 이렇게 하나, 거꾸로 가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몇 개 생기는 거니? 두 개 생기는데 모서리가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사 곱하기 팔 가지입니다. 이렇게 나올 거라고.
방마다 세 가지인가?
됐어?
아, 오케이.
자, 그럼 세자. 이거 직접 세는 게 빨라. 내가 여기에서 출발했대. 됐니? 방마다 한 번씩 못 가는데 모든 방 다 가야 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 이렇게 하나, 됐어?
응.
반대로.
반대로 하나. 됐어? 또 해볼까?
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서이, 너희 이건 되지?
응.
이건 돼?
안
어.
안 돼.
돼.
일이 들어갔다가 하면 일이 다시 가야 되잖아.
세 개.
세 개?
어, 그럼 세 개야. 자, 이 꼭다리에서 생긴 몇 개야? 세 개지. 그럼 여기서 세도 몇 개야?
중앙에서 세 개.
아.
세 개. 여기도 몇 개야? 세 개. 여기도 몇 개야? 세 개. 일단 네 개. 됐어? 이제 뭐 셀 거야?
중앙에서.
중앙에서 세면, 중앙에서 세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가는 거 하나.
아, 씨, 짜증나.
두,
맞아? 이렇게 가는 거 하나.
끝.
맞아? 이걸로 갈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안 돼요. 그렇잖아. 이걸로 가는 순간 G 스타트 다시 방 또 오잖아. 안 된다고. 그럼 몇 개?
뭐지?
이 곱하기 이.
음.
중앙 다시.
다시 중앙 한 번 더. 자, 중앙에서 출발했어. 이거랑 이거는 돼. 그렇잖아. 근데 이게 안 된다고.
오케이.
여기서 안 되잖아. 여기서 딱 가면 봐봐.
세 개가 없어요.
각방 한 번만 가는데 스타트를 출발했잖아.
이거랑 이거랑.
여기 또 지나면 안 된다고. 그게 몇 개? 두 개. 이렇게 열여섯 개 나오는 거죠. 됐니? 그 다음에 야, 이거 백삼 뭐야.
아, 뒤에 문제.
야, 이거 좀 읽어봐. 문제 좀 읽고서 풀자. 이거는.
개미가
이건 내가 여기다 너무 기, 길어가지고 안 보여. 문제 읽어봐 얘는.
아.
미친.
학교 플레이 그거네.
중앙에 있을 때 몇 개야?
응?
중앙에 있을 때 몇 개?
중앙에 있을 때?
어,
하나, 하나, 둘,
어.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고.
둘 안 돼.
아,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했을 때.
어, 거기서 둘, 둘.
이 곱하기 어, 오케이.
응.
아씨. 왜 이렇게 쪼개지게 생겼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그지?
에이비씨가 뭐, 아, 개미가 생냐리개 있는 거.
개미의, 개미의 종류가 A, B, C야. 근데 A라는 개미는 세 번 왕복을 하는 놈이래.
아,
B라는 개미는 한 번만 왔다 갔다 하고 C라는 개미는 한 번만 왔다 갔다 하고.
그럼 페로몬은 뭐야?
그냥 자취.
그거, 그 G의 채취를 분비물을 뿌려주고 오는 거지. 경로 중간에다가.
뭐가 좋아 그러면?
그게 뭔 상관이야 지금.
상관도 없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A, B, C를 뭐 구하라는 게 아니라 A, B, C의 마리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거든?
뭘.
잠깐만.
그러니까 A가 뿌리는 페로몬 횟수랑 그냥 페로몬 횟수를 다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자, 봐봐.
그래서 그 중복조합 쓰는 거 아니야?
아, 중복좀 안 들어가요. 그냥 할 거야. 자, 봐봐.
A, A 뭐냐? A 세 번 아니야?
A라는 놈의 마리수를 내가 X마리라고 하자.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 문제에서 그렇게 했어. B라는 종류의 그 개미의 마리수를 Y마리, C라는 거를 Z마리라고 하자고.
음,
됐죠? 자, 근데 A라는 새끼는 어떻게 된대? 왕복 몇 번 한다고? 세 번 하는데 봐 볼래?
음,
얘네 개미들은 갔다가 오면서 갈 때와 올 때 한 번씩 채취를 뿌리고 간대. 페로몬을 뿌리고 간대. 그러면 A라는 놈은요, 횟수를 세 번 왔다 갔다 한 다음에, 그런데 얘는 뭐야? 두 번은 경로 일로 왕복을 한대. 그러면 경로 일로 두 번 간대. 갈 때 한 번 뿌려. 올 때 한 번 뿌려. 몇 번 뿌려? 두 번.
엥? 뿌렸던데 또 뿌려?
어. 갔다 갈 때 올 때 한 번씩 뿌린대. 뿌렸던데 또 뿌리는 게 아니야. 중간에 아무 데나 어디다 어디다 뿌렸겠지.
서로 다른 지점이다.
오케이.
됐음? 이게 한 번. 뭐야? 또 세 번 중에 또 한 번 뭐야? A로 또 왔다 또 갔대. 또 몇 번 뿌려? 두 번 또 뿌려.
세 번, 세 번,
총 몇 번 뿌렸어 지금까지? 네 번.
오, 이, 일,
됐어? 마지막 건 어떻게 간대? 갈 때 한 번 뿌렸지? 다섯 번. 경로 일에다 다섯 번 뿌렸어. 그리고 경로 이에다 몇 번 뿌려?
두 번.
한 번 뿌리지. 맞아? 자, 그러면 A라는 요 놈은 한 번 왔다가 한 마리가 요 시행을 한 번을 하면 구역 일? 구역 일에다가 다섯 번 뿌리고 구역 이에다가 한 번 뿌린다고. 이게 A라는 놈이, A라는 개미의 특징이라고. B는 뭐야? 경로 일으로 왕복한대. 그럼 몇 번? 한 번 할 때마다 두 번씩 뿌리는 거지. 됐어? 왕복이니까 두 번 뿌릴 거 아니야.
네,
경로 이 구역 이로는 가지도 않아. 얘는 뭐요? C라는 녀석은 갈 때랑 올 때랑 다르대. 그러면은 이로 먼저 갔다 일로 가든 일로 갔다 이로 가든 어찌됐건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두 번.
됐니? 자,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래? 위와 같은 규칙으로 일 분 동안 이동한 결과 경로 일의 분비물이 뿌려진 게 총 이십 번이래. 그럼 해볼래? 경로 일에 뿌려진 게 이만큼이지?
근데 이게 세 번 하죠. 아, 세 번 했어.
그냥 하면 되네.
됐어? 그럼 뭐 하면 돼?
오 엑스, 이 와이, Z, 이십,
오엑스 플러스 이와이 더하기 Z가 이십. 됐어? X 뭐일 때부터?
삼 일 때부터
삼.
삼일 때부터 어, 이, 일일 때까지.
일 일 때까지 열세 개.
됐어요. 이러면은 총 몇 개 나오니? 이, 사, 칠, 열세 개 나옵니다.
열세 개.
열세 개. 오케이, 형 괜찮으세요? 어. 아, 문제 길어서 이해하기 힘들었던 거야. 어. 문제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었어. 라스트 오늘.
음,
몇 시에요?
아, 이거 끝나면 딱 셔틀 타면 돼. 나 다음에 쉬는 시간에 뭐 사 먹으러 가면 절대 쏟고 오지 마.
네.
알겠지? 바닥에 돈 버리지 마.
응, 창이 돈 많아.
야, 니 그 음료수 쏟았다니까 그 생각나네. 나랑 내 친구랑 캐치볼 한다고 야구공을 샀다?
어, 너무 많아.
그래놓고 나서 나랑 내 친구는 캐치볼 할 때 뭐 공원에서 아름답게 하는 이런 캐치볼 아니란 말이야.
Y가 영일 수도 있어?
아니, 자연수잖아.
안 되지. 정수잖아.
아하.
투수 포수 해가지고 그냥 세리 꽂는단 말이야. 근데 둘 다 둘 다 술 먹고서 캐치볼 해가지고 내가 포수하려고 앉아있는데 갑자기 얘가 손에서 공이 빠져서 저기 저 운동장 밖으로 던져버리더라고. 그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오천 원 그냥 바로 집어 던지던데. 그 창희 보니까 그 생각나네.
오씨.
네, 반값이에요.
제 밑에 거 안 풀어요?
어디?
또
아, 푸는 거예요?
있어? 어, 지금 풀라고.
아,
잉크가 없어서 대기 중.
열, 몇 개 남아?
지금 내려가야 되네.
열세 개라고?
기다려주시고 계셔.
열세 개가 답이야?
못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저 그거 받아야 되는데.
자, 빨리 풀어줄게. 갔다.
선생님 열세 개가 답이었어요?
어.
어,
봐봐.
어, 어디로 잘
야, 로봇이 움직인대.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일씩 움직인대. 오케이? 위아래 상하 좌우로 뭐 상, 하, 좌, 우로 일씩 움직이는데 총 몇 번 움직일 거냐면 네 번 움직일 거야.
네 번.
토탈 네 번 움직일 건데 조건 보자. 첫 번째 조건 총 네 번. 두 번째, 왔던 길 되돌아가는 게 안 돼. 왔던 길 되돌기 안 돼.
상하랑 좌우랑 같이 말씀이잖아.
어?
음.
자, 이거 안 되고 세 번째, 출발점이랑 끝점이 같으면 또 안 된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움직이잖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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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라고. 됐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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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건 안 된다고. 왔던 길 돌아가는 거니까. 그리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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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거 안 돼. 왜? 시작점과 출발점이 똑같으니까. 아니, 끝점이 똑같, 똑같으니까. 됐음? 그래서 이거를 문제를 풀면은 이 점이 갈 수 있는 거는 뭐 어디쯤 갈 수 있지? 여기 갈 수 있고요. 여기 갈 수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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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 이렇게 다 갈 수 있어. 이거 세면 돼.
딴 데로 가자.
어, 이러면 시간이 오래 걸려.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자, 원점에서 출발을 떴다. 됐어? 잘 봐. 이 상황에서 얘가 갈 수 있는 방향 몇 개야?
네 개.
네 개지. 됐어? 그럼 한번 움직였어. 그럼 여기 중에서 이 네 개 중에 하나 초이스 했을 거 아니냐. 그럼 그 다음번에 갈 수 있는 건 몇 개야?
세 개.
세 개,
세 개. 왜?
그
못 가는
왔던 거 돌아가면 안 되니까.
반대 방향 빼면
맞아? 그 다음에 몇 개야 또? 또 세 개.
세 개,
맞아? 그 다음에 또 몇 개야?
두 개?
두 개.
또 세 개.
아니, 두 개 아니야. 돌아갈 수 있어.
돌아갈 수 있잖아. 원래대로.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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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여기서 갈 수 있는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밑으로 가면 안 되잖아.
밑으로 가면 똑같은 거잖아요.
돌아, 밑으로 가면
뭘? 아니, 그 일단 기다려 보라고.
원점.
얘가 갈 수 있는 게 총 몇 개냐고.
빼면 되지.
이거라고.
아, 갈 수 있는 게 다 빼는 거 아니야?
총이, 총이 이거라고.
시작점 끝점 똑같은 건 네 가지밖에 없잖아.
어.
자, 그런데 시작점과 끝점이 똑같은 경우는 무조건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 이거밖에 없어.
그러네.
이게 몇 개야?
네 개.
네 개.
여덟 개요.
네.
하나, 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여덟 개. 답 이거예요.
백이야?
그러네.
이게 끝이에요.
네, 근데 저렇게 하는 거랑 저 애초에 저기 삼 말고 이 넣는 거랑 달라요?
네. 어?
저기 맨 마지막에 삼에
다르니까 이제
육십, 육십사?
제가 두, 이라고 했잖아요.
백, 백, 백,
뭐?
어, 어, 어.
백.
그거랑 달라요, 답이.
백이라고?
백팔, 백이팔.
일단 봐봐. 근데 내가 출발을 했어. 갔어. 이 상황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그러네.
세 개.
세 가지지.
어, 사, 삼, 삼, 이, 삼십육, 칠십육.
맞아? 이 상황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세 가지지. 네가 만약에 여기로 간 거 생각하고서 이게 안 되니까 두 가지를 끊어버리면 이쪽에서 얘로 갔을 때도 끊어버리는 상황이랑 똑같은 거잖아.
아.
그래서 안 된다고. 일단 그래서 다 갖다 박아주시고 그래놓고 마지막에 째껴버리시면 된다.
숙제 못하겠다.
으이구, 숙제가 못하겠어요.
다음 주는 마플비고로 다.
남아야지.